<laughs> 왜냐면 저는 러시아 마피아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빨리 가십시오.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laughs>
너 선택. <laughs>
할아버지. <laughs>
우리 그럼 이제 아들 낳을 거예요.
제주도 할아버지. 광고.
이리나, 너 먼저 가 있어. 이리나, 너 잠깐만.
아, 왜? 왜요? 예쁘다. 안녕하세요.
제주도 2일차 어때요?
너무 좋아요. 오늘 지금 10시? 10시 30분 아침. 그리고 엄청 더워요. 근데 저는 이런 날씨 너무 좋아요.
비 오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쵸, 맞아요. 왜냐면 바다에서 수영할 수도 있어요. Как у тебя дела?
Отлично. Я в первый раз в таком великолепном, роскошном отеле. Я всегда жила только дома, никогда не была в отеле со всеми удобствами. И рядом находится бассейн, что тоже очень круто. Теплый, горячий. И рядом мои любимые люди, и я счастлива.
오케이.
행복해. <laughs>
<laughs> 그러면 저희 가볼까요?
이제 그 예쁜 공원에 갈 거예요.
오늘도 행복하게 여행해요.
응, 행복할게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Еще долго тут сплю. Сладко.
우리 이제 카멜리아 힐에 왔어요.
그렇게 진지해요? 되게 좋다.
그쵸? 여행 느낌 맞아요?
여행 느낌?
이렇게 해외 여행 느낌.
응.
맞아? 나 지금 러시아 느낌.
갑자기?
우리 너 이런 공원이 되게 많아요.
어.
서울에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이런 느낌.
약간 식물원이나 수목원은 좀 찾으면 있을 거야. 근데 이렇게 좀, 너무, 뭐라 그래야 될까?
그쵸? 서울에 보통,
약간 좀 너무 자연적인 느낌? 좀 인위적이지 않은 느낌?
우리 또 다시 여기 왔어요. <laughs> 같이 찍자. <laughs>
각밤.
Шикарно, очень красиво. Божественно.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주도 뉴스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되게 덥고 최고 연선은 32도입니다. 비가 안 올 겁니다.
기자님.
네.
근데 러시아는 스타일을 이렇게 합니까? <laughs> 주머니 손 넣고 <laughs> 이거 뭐래?
맞아요. 러시아 스타일입니다. 왜냐면 저는 러시아 마피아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빨리 가십시오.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이리나, 어때?
아,
행복해?
와, 행복해. 나는
난 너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지. 마마도 행복하시지?
엄마는 너무 행복해해요.
너 이거 이야기 알아요? 여기 있어.
이거 제주도 할아버지.
아니, 여기 있지.
이게 뭐?
코 만지면 나중에 너랑 나랑 아들을 낳아요.
응.
이걸 만지면 무조건 아들을 낳는다고 해요.
응.
그럼 만져야 돼, 안 만져야 돼?
다 알려줬어?
딸은 없어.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만지면 안 돼? 코 만지면 무조건 아들 낳아요.
근데 아들 나오면 군대 가야 돼.
그러니까 너 선택. <laughs>
<laughs> 할아버지.
우리 그럼 이제 아들 낳을 거예요.
제주도 할아버지. 왜냐면 우리 예쁜 이야기 누구 만들어요? 이리나 만들어. 내 손으로, 이리나 손으로 우리 이야기 만들어.
그래, 나도 일조했잖아. 내가 티켓 샀잖아, 이리나.
Oh my god.
<laughs>
그러면 우리 70, 30.
그래, 너가 70해, 내가 30 할게. 오, 이리나 여기 말 이쁜데? 이리나 새소리 들려?
들려.
너무 좋다.
잘 지내? 잘 지냈어요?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요? 너 잘 말해야 돼요. 내 옷 스타일 오늘 어때?
초딩 같아.
너 내 모자를. 나 지금 광고 같아요. 광고? 되게 예쁜데요?
다행이다. 이리나, 너 먼저 가 있어.
저기도 꽃이 되게 예뻐요.
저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보자.
그래.
내가 한번 보여줄게.
갈리나. 빠마기?
А как держать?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쁜데? Oh my God. 나를 여기 찍어야지.
예뻐?
나를 여기 찍어야지. 예쁘다.
이리나, 너 잠깐만.
아, 왜?
왜요?
아마.
무엇을 해요? 오! 나에게 카티에 반지를 주는 거예요? 예쁘다. 결혼할게요. 드디어 3년 후에 고백했어요. 고마워요. 꼭 결혼할 거예요. 안아줄까? 행복하게 살자. 근데 나 마니큐어 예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너무 행복해요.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3년 만에 드디어 저에게 고백했어요. 제가 3년 동안 기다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유튜버 보시는 구독자들이 너무 감사합니다. 전민이가 드디어 나에게 고백했어요.
А я вспомнила, как мне делали предложение, но это было очень скромно. Вот так, и уже было давно-давно. А то, что происходит сегодня, это феерично, это очень, потому что мы прилетели даже на самолете, чтобы вот это произошло. Я счастлива, если моя дочь и молодой человек будут счастливы.
<laughs> 우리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고백 많이 기다렸어요.
그래도 많이 기다렸지. 근데 이제 드디어 고백했어요. 고마워요.
나 조금까지 나를 아껴야 돼요. 너 알죠? 몰라요? 스트레스를 줄 거예요?
당연하죠.
<laughs>
당연하죠.
Очень мило.
스트레스 주지 말고 행복만 좋아야 돼요, 천리나. 알죠?
음,
그러니까 싸우지 말자.
약속할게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행복해야지. 나 공주님이잖아. 알았어?
맞아요. 너 공주님이죠.
응. 너무 행복해. 근데 이제는 이거 커피킷고 이런 또 아주 비싼 카르티에 반지를 나에게 사줬어요. 근데 아직 이거는 결혼 아니에요. 이제는 제가 결혼 기다릴 거예요. <laughs> 고백 3년 동안 기다렸어요. 시청자분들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